ERS는 Energy Recovery System의 약자로 F1 race car power unit의 MGU Kinetic과 MGU Heat 그리고 Energy Store로 작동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면 MGU Heat는 터보차저에서 발생하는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고 MGU Kinetic은 제동 시 발생되는 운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여 에너지 store로 저장시키며 필요로 할 때 이 에너지를 사용하여 race car의 출력을 높이는 원리입니다. In-game 기준으로 쉽게 표현해보면 브레이크를 밟아 제동을 걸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됩니다. 가속하는 상태에서는 에너지를 소모하며 여기서 속도가 줄어들면 에너지의 회수가 천천히 진행됩니다. 그리고 overtake 모드를 사용하면 좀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여 더 높은 출력을 발생시킵니다. In-game에서의 ERS는 1lap을 기준으로 합니다. 1lap당 사용할 수 있는 총량이 정해져 있고 동시에 회수할 수 있는 총량도 정해져 있습니다. 즉 1lap을 돌고 나면 자신이 회수한 에너지의 최대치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최대치가 초기화된다는 뜻입니다.
Virtual safety car deployed.
다만 잔여 에너지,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내가 보유 중인 에너지의 양은 1lap 기준이 아닌 race car의 성능과 플레이어의 사용 빈도에 따라 차이가 나게 되며 당연히 초기화되지도 않습니다.
Slow down and maintain a positive delta. Virtual safety car is deployed. And some information on Leclerc. Okay, they're out of this race.
현재 화면을 예시로 좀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레이스 중에 HUD를 보면 왼쪽에 붉은색 바가 있는데 이것은 1lap을 기준으로 자신이 회수한 에너지의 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는 1lap 동안 자신이 회수 가능한 최대치를 보여주는 것이지 회수하여 보관하고 있는 양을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붉은색 바는 한 바퀴를 돌 때마다 초기화됩니다.
Now use DRS. DRS now available.
우측의 녹색 바는 1lap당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총량, 즉 최대 한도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역시나 1lap을 돌 때마다 사용할 수 있는 최대치는 초기화됩니다. 바로 밑에 노란색 바는 잔여 에너지, 즉 보유 중인 에너지의 양을 실시간으로 표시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새로운 lap을 돌아도 초기화되지 않습니다. F1 24의 ERS는 F1 2019 이후로 다시금 단계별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Non, Medium, Hot Lap, Overtake 총 4개의 모드로 작동이 가능합니다.
레이스 중에 우측 하단에 MFD 첫 번째 장을 보면 ERS deploy라는 항목이 있으며 여기서 ERS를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먼저 No는 말 그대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주로 에너지의 양이 부족하다 싶으면 None으로 맞춰서 좀 더 빠른 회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race car의 출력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ERS를 작동 중인 다른 차량보다는 상대적으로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Medium은 가속을 할 땐 소량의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며 감속할 때에는 소량의 에너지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ERS 사용 모드이며 주로 페이스 관리를 할 때 쓰이는데 앞 뒤차와의 간격이 있지만 에너지의 소비를 줄이면서 현재 순위를 지키고 기회를 엿볼 때 유용합니다. Hot lap은 고출력 모드로 medium보다 에너지의 소비가 더 많아집니다. 주로 qualifying과 같은 time attack을 시도할 때 사용하게 되며 레이스 중에는 앞차와의 거리가 꽤 있을 때 이를 좁히고자 사용하는 기본 모드입니다. Overtake 모드 역시 고출력 모드이며 에너지 소비가 굉장히 커집니다. 말 그대로 앞차를 추월할 때 사용하며 뒤차의 추월을 막고자 방어하는 수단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Overtake 모드는 수동으로 조작할 수도 있지만 즉시 사용할 수 있는 키를 설정할 수 있으며 설정 방법은 후술하겠습니다. 추가로 HUD를 보면 평소에는 overtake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은 현재 overtake 모드를 비활성화한 상태입니다. 만약 overtake 모드를 활성화하면 disable로 바뀌면서 노란색 불빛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입문자분들이 이걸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코드마스터 측에서는 딱히 수정할 계획이 없어 보입니다. 또한 Non, Medium, Hot Lap은 overtake와 기능상으로는 똑같이 배터리를 작동하지만 작동 방식은 별개로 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레이스 중에 medium으로 맞춰놓고 달리다가 overtake 버튼을 누르면 곧바로 overtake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을 눌러서 비활성화시키면 medium 단계로 돌아옵니다. 마찬가지로 None으로 맞춰놨다가 overtake 모드를 활성화하면 발동되고 다시 overtake 버튼을 누르면 None으로 돌아오는 방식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Non, Medium, Hot Lap은 ERS의 기본 모드이고 overtake는 여기서 더 증폭시키는 boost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ERS는 제동을 걸었을 때 에너지가 충전되고 내가 필요로 할 때 사용하면 충전한 에너지를 소모하여 출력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ERS를 상황에 맞춰서 잘 사용한다면 lap time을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 있고 동시에 앞차량을 좀 더 수월하게 추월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용 팁으로는 레이스 스타트 시 overtake 모드로 전환하여 조금이라도 더 높은 포지션을 선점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코너를 앞두고 브레이크를 밟기 전에 overtake 모드를 비활성화하여 에너지를 최대한 많이 모으고 재가속 타이밍에 overtake 모드를 활성화하여 출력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ERS 조작은 손을 너무 많이 타서 손이 꼬일 수도 있고 혹은 번거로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단축키 설정을 통해서 좀 더 쉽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세팅, Control Vibration and Force Feedback 메뉴로 들어가서 자신이 사용 중인 컨트롤러를 찾아 edit를 시작합니다. 먼저 커서를 내리다 보면 overtake 버튼을 할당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커서를 더 내리다 보면 ERS 모드 Increase, Decrease라는 항목이 있는데 Increase는 ERS를 단계별로 올리는 단축키고 Decrease는 단계별로 내리는 단축키입니다. 만약 자신이 사용 중인 steering wheel에 로터리나 다이얼 버튼이 있다면 ERS 버튼을 할당하여 좀 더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 ERS의 조작이 너무 번거로워서 그냥 어시스트에 맡기거나 조작을 포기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ERS의 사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레이스의 결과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 ERS를 작동한 상태로 달렸을 때와 ERS를 끈 상태로 달렸을 때는 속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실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커리어 모드 중에 하스를 선택하여 플레이를 했는데 이 ERS를 통해서 막스 베르스타펜을 잡아내고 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race car를 열심히 업그레이드 시켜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쟁은 가능했지만 막스 베르스타펜의 rating과 레드불의 성능을 보자면 도저히 하스 차량으로는 이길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레이스 내내 ERS를 수시로 관리하면서 에너지를 잘 모아놨다가 마지막에 분출했고 결국 간바르차로 잡아내어 아주 짜릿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ERS 가이드 영상을 보시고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레이스에서 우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